자, 백이십일 쪽에 유제 삼 번, 어, 일 번에는 최대 일, 최소 마이너스 오, 이 번에 최대 영, 최소 마이너스 사, 삼 번에 최대 일, 최소 마이너스 삼, 사 번에 최대 이, 최소 마이너스 삼분의 이, 사 번에는 사, 유제 오 번에 최대값 영, 최소값 마이너스 사, 육 번에 최대값 칠, 최소값 삼, 칠 번에 최대 일, 최소 이분의 일. 항부등식 유제 백이십육 쪽에 일 번은 어, x는 사분의 파이 또는 사분의 칠 파이, 이 번은 사분의 삼 파이, 십이분의 십일 파이, 사분의 칠 파이, 십이분의 이십삼 파이. 유제 이 번에 일 번 삼분의 파이, 삼분의 이 파이, 이 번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. 유제 삼 번에 일 번 삼분의 파이, 파이, 삼분의 오 파이, 이 번은 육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. 유제 사 번 이분의 삼 파이, 유제 오 번은 이 파이. 유제 육 번, 육 번에 일 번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번은 사분의 파이보다 크고 사분의 오 파이보다 작다. 칠 번에 일 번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이 파이보다 작다. 삼분의 사 파이보다 크고 이 파이보다 작다. 영에만 등호 들어가면 됩니다. 이 번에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등호 없이. 팔 번에는 육분의 파이, 육분의 오 파이. 구 번에는 삼분의 이 파이. 자, 중단원 사, 일, 이십팔, 마이너스 일, 삼, 육 번에 사, 일, 팔 번부터 이, 구 번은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, 십 번에는 오, 십일 번에 삼분의 이 파이, 십이 번에 사분의 칠 파이, 십삼 번에 사, 십사 번에 칠, 십오 번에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, 십육 번에 사, 십칠 번에 삼, 십팔 번에 육십오 분의 백삼십일, 십구 번에 삼, 이십 번에 삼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파이보다 작다. 연휴 때 질문 보내던 친구들 중에 어, 중단원 스텝 이 스스로 해보고 질문 보내는 친구들이 있던데 아주 바람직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앞에 거도 좋지만 뒤에 것까지 끈기 있게 해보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. 백삼십사 쪽 잠깐만 봅시다. 이거 간단하거든. 요거 개념 설명, 요거 파트만 잠깐 하고 여러분들 틀린 거 좀 고치는 시간 갖도록 합시다. 어, 삼각함수 활용 파트는 어떤 거냐면은 삼각형의 변의 길이, 넓이, 각의 크기 이런 거 찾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건 뭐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좋냐면은 여러분들 중삼 때 했던 삼각형 있지? 거기로 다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여기 이 파트에서는 파이도 많이 쓰지만 각도도 많이 쓰고 어, 삼각형을 좌표 평면 위에 다시 올려, 올려놨던 거를 다시 내립니다. 그냥 공간상에. 우리 원래 도형 배울 때 보면은 이렇게 그냥 그려놓고 했었지. 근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좌표 평면에 놓고 막 이렇게 했었지. 뭐 원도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왔던 거를 요 파트에서는 다시 이렇게 돌아갑니다. 여기서 놉니다. 여기서. 근데 여기에서 배우고 심화 문제는 또 섞어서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개념 자체가 삼각형을 다시 우리 일반적인 도형 문제, 기하 문제로 본다고 하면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약속해야 될 게 있는데 이미 여러분들 해오던 것들 중에 하나겠지만 삼각형을 작도를 하면은 사각형도 마찬가지입니다. 꼭지점 그리고 각은 대문자로 씁니다. 그렇지? 그리고 그 꼭지점과 마주보는 변, 대변이라고 그러지. 그거는 소문자로 알파벳을 맞추어서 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각도에 무슨 점도 찍고 무슨 별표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지. 이제 이거는 거의 웬간하면은 세타로 통일을 합니다. 세타로 통일을 하고 그렇게 해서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.
그리고 이 파트에서 다루는 원이 어, 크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외접원, 내접원 두 가지를 다루는데 백삼십사 쪽입니다. 외접원의 반지름은 뭐 간단합니다. 삼각형이 있으면은 외접원이 커, 내접원이 커? 외접원이 기본적으로 더 크지. 그래서 얘의 반지름을 large R로 쓸 겁니다. 얘의 반지름은 small r로 쓸 겁니다. 그래서 small r이 나오면 아, 얘는 내접원의 반지름이구나. large R이 나오면은 아, 얘는 외접원의 반지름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요 정도 약속을 하고 나면은 사인 법칙이라는 공식이 하나 나옵니다. 좀 긴데 어... 변형 공식 없나? 변형 공식을 따로 제시하질 않았네. 증명은 생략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실제 다시 본 교과에서 수원을 할 때 증명을 직접 해주면 되고, 지금 나와 있는 그 흰색 공식 대신에 옆에 요거를 하나 좀 적어줍시다. 똑같은 공식입니다. 사인 법칙은 요거 하나만 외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사인 법칙이라는 이름을 외우는 것보다 어, 사인 법칙만 합시다. 이름을 외우는 것보다는 사인 법칙이란 뭐냐? 마주보는 변과 각 사이의 관계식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사인 A면 여기가 small a지. 그럼 만약에 어떤 문제에서 사인 B가 얼마인가를 물어봤어. 뭐 하면 됩니까? 이알분의 B 해주시면 됩니다. 사인 C가 얼마인가요를 물어본다면은 이알분의 C를 해주시면 됩니다. 요 세 식을 한 줄로 묶어놓은 게 지금 하, 하, 하얀색 식입니다. 왜냐면은 다 우변을 이알로 묶어가지고 어떻게 한 거지? 이알분의 이알은 sin A분의 A, sin B분의 B, sin C분의 C 요렇게 해놓은 건데 어, 뭐 괜찮습니다. 요 식도 참 좋은 식인데 여러분들 실전에서 써, 쓰다 보면은 sin A가 얼마인가요를 물어보는 경우가 제일 많아. 그럼 sin A는의 식이 필요하거든 우리가. 그래서 기본 형태를 얘로 외워놓고 필요할 때 얘로 바꾸는 게 낫습니다. 이게 빈도수가 훨씬 많아.
요거를 기본으로 막, 막 외워놓고 필요할 때마다 얘로 바꿨으면 귀찮잖아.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? 이거 충분히 만들 수 있잖아요. 요거 어 알파벳 바꿔가고 똑같은 문자로 정리해야 되니까 요거 두 개 위치 바꾸고 크로스 되지. 우리 분수가 원래 어, 크로스 해주고 이알, 어, 이알, 어, 이알 해서 엮어주면 저 식이 나옵니다. 근데 요거를 기본으로 알려주는 이유가 얘가 빈도수가 훨씬 많다. 그리고 앞으로 삼각함수 활용하면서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값이 나온다. 각을 알려줬다고 생각해야 됩니다. 사인 값을 알려줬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, 아 얘는 각에 대한 정보를 줬구나. 요거는 뭐 뻔하지. 변에 대한 정보를 줬구나. 그래서 사인 법칙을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마주보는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대변과 대각을 줬을 때, 대각이 주어질 때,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어, 각 두 개랑 변 하나를 줬을 때 얘는 거의 무조건 사인 법칙을 써야 되는 문제입니다. 그리고 이 이 번에는 살짝 논리적인 그 장난이 있습니다. 각 두 개를 줬다는 건 뭘 준 거지? 각 세 개 다 준 거지. 맞습니까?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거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각이 두 개가 주어졌다는 거는 각 세 개를 다 준 겁니다. 그러면은 각 세 개가 다 있고 변 하나면은 이 변이랑 마주보는 각을 내가 알고 있는 상황이지. 결국 위의 상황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예를 들어 각이 세 개 다 알아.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이것도 알고 변 하나 줬어. 아, 요거 두 개를 아는 상황인 거죠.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인 A는 이알분의 A라는 요 틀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으면 참 좋습니다. 확인 일 번을 한번 같이 풀어볼게. 어떻게 푸는지 보여줄게, 이거는. 선생님이 일반각과 호도법 할 때 부채꼴 문제 나왔을 때 일단 부채꼴을 그리고 시작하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? 삼각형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. 일단 그냥 삼각형 하나 그리세요. 뭐 여기에 말과 좀 모순돼도 상관없습니다. 지금 A가 백이십 도라면 둔각 삼각형이어야 되지 뭐 그것까지 굳이 고려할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은 이 알파벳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. 요 각이 백이십 도래요. 그럼 여기에 변의 길이가 A고 여기에 변의 길이가 B고 여기 변의 길이가 C가 됩니까? 맞은편이니까. 그 다음에 알려준 게 여기가 이 루트 육, 여기가 사를 알려줬네.
각 B를 구하라고 합니다. 각 B. 자, 각 B랑 마주보는 변은 얘입니다. 맞지? 난 뭐부터 구해야 되나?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, 마주보는 변과 각을 풀세트로 가지고 있는 거 여기 하나 있습니까? 여기 하나 있습니까? 요걸로 사인 법칙을 한 점 먼저 써봅시다. 사인 백이십 도는 이알분의 이 루트 육이 됩니다. 요게 사인 A는 이알분의 요 변의 길이 A를 쓴 겁니다. 여기에 각각 넣은 거야. 맞습니까? 이제 요게 이제 새롭게 좀 하는 거지. 앞에서 배운 거. 자, 사인이랑 코사인 요거 지금 각변환 해줘도 상관없습니다, 여러분들. 나는 각변환이 편해. 이렇게 해가지고 코사인 삼십 도, 어, 얼사, 어, 사인 양수니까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, 이분의 일이구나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선생님이 이거 뭐라고 해주고 지난 시간에 조금 더 추가로 더 알면 좋다고 했던 거. 사인은 더해서 백팔십 도가 되면 똑같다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? 얘는 뭐랑 똑같지? 바로 사인 육십 도구나 해주시면 됩니다. 맞지? 육십 도랑 백이십 도 하면 백팔십 되잖아. 이게 기억이 잘 안 나면 각변환 해도 됩니다. 자, 그럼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. 그러면은 요거 R이 나오지. 루트 삼 알이 이 루트 이, R이 이 루트 이라는 정보가 나옵니다. 저 large R은 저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도 똑같은 R이지. 얘 입장에서도 똑같은 R이지. 그래서 B로 한번 식을 더 써봅시다. B로 식을 쓰면은 sin B는 이알인데 이제 R을 압니다. 사 루트 이분의 사가 돼서 아, 루트 이분의 일이구나를 알 수가 있지. 몇 도인지도 알 수 있지. 사실 사십오 도지. 어. 그래서 각 B 사십오 도가 됩니다. 어, 이 번은 한 번에 같이 구했네. 이 루트 이. 그래서 당장 묻는 거가 양옆에 없더라도 다른 애들을 이용해서 필요한 것, 특히 large R을 찾은 다음에 얘 식에 똑같이 적용하면은 깔끔하게 나와. 원래라면은 사인 B가 사십오 도도 되고 백삼십오 도도 됩니다. 여러분들 우리 삼각 방정식에서 했던 거. 이 문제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사인이 여기까지만 그려지겠지. 백팔십 도까지만. 그런 다음에 y는 루트 이분의 일 하면은 여기가 사십오 도고 여기가 백삼십오 도지. 근데 A가 둔각 백이십 도였기 때문에 얘는 안 되는 겁니다.
확인 이 번 한 번만 더 해줄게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뭐 적당히 하나 그리고, 그래서 이름 다 붙여주고, 변 A가 팔이네. 각 A가 칠십오 도, 각 C가 육십 도입니다. 자, 이 문제가 그거네. 각을 두 개 준 것처럼 했지만 실제로 세 개 다 준 거지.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십오 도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C를 물어봤네. 얘랑 얘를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역시나 이거는 풀세트로 알고 있는 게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지. 맞습니까? 요 세트도 있고 요 세트도 다 알고 있는데, 어? 아니네. 저 세트는 모르네. 음. 각 B가 칠십오 도였어. 선생님 잘못 적었네. 미안합니다. 어쩐지. 각 B가 칠십오 도라 돼 있지. 요게 맞지. 왜냐하면은 칠십오 도는 우리가 특수각이 아니라서 아직은 계산할 수가 없지. 많이 해본 친구들은 본 적 있을 겁니다. 무슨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걸로 나왔던 거. 십오 도랑 칠십오 도 삼각형 막 문제 풀면서 어떻게 잘라가지고 나중에는 구합니다. 근데 얘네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써봅시다. 사인 사십오 도는 이알분의 팔이기 때문에 이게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R은 사 루트 이가 됩니다. 그거를 저기 C에서 한 번 더 쓰면 됩니다. 사인 육십 도는 사 루트 이분의 small c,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크로스 해주면은 이씨는 사 루트 육, C는 이 루트 육이 이렇게 해결됩니다. 또 large R이 이미 구해졌네. 왜 이게 지금 일 번, 이 번이 순서가 계속 다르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풀이는 이 식을 쓰라는 겁니다.
요 식을 이용해서 풀면은 일 번이 먼저 나오게 되어 있어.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알을 찾으라는 소리인데 상관없습니다. 요거 사인 요거를 먼저 쓰세요. 왜냐면은 나중에 얘만 씁니다. 거의. 이거 잘 안 씁니다.
응?
그래서 요거는 습관을 그거부터 들여놓으면 좋습니다.
뭐지?
응?
저거 사 루트 이가 아니라
왜? 사인 사십오 도 맞는데 라지알이 사 루트 이.
그 밑에 식이.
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. 아, 이 알인데 선생님이 R을 썼네? 이 알이지. 자, 그렇게 해서 요거 한번 일단은 먼저 앞에 매긴 거 고치고, 그러고 시간이 남는 친구들은 백삼십육 쪽부터 좀 스스로 풀어있길 바랍니다. 나머지는 한 명씩 쌤이 앞에 것도 검사를 좀 할게.
응.